A 질량을 large M, B 질량을 small m으로 두고 운동량 보존으로 풀어볼게. 가에서 A의 운동량은 이것, B의 운동량은 이것. 두 개 합친 걸 기억하고 있자. 나 상황에서는 A, B가 함께 오른쪽으로 3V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으니 두 개 합쳐서 운동량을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 운동량 보존으로 식이 동일하다라고 등호를 붙여서 문제를 풀어보면 large M은 3 small m이 되면서 질량은 A가 B의 3배다가 맞는 문장이 되겠다. 자, A와 B의 운동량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세밀하게 적어보도록 할게. 이게 A의 속도를 괄호에 적을 거고 B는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볼게. A는 처음에 속도가 플러스 2V, B는 속도가 플러스 6V였거든. 플러스 2V, 플러스 6V 적고 그때 B가 A의 속력보다 더 크니까 A의 앞면을 강타할 거야. A 입장에서는 뒤에 있던 B가 앞으로 쾅 하고 밀어준 셈이지. 앞면은 P라고 제시되어 있어. 그래서 쾅 하고 A를 밀어주는 그런 부딪힘이 한 번 있고 후에 B가 뒷면을 부딪혀. A가 앞으로 잘 가고 있었는데 뒷면으로 쾅 부딪힌다는 거지. 그래서 Q와 충돌했을 때는 이렇게 될 거야. P와 충돌, Q와 충돌 했을 때 A의 운동량의 변화, B의 운동량의 변화를 적어본 거야. 또 두 물체가 충돌하면 충격량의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라는 거 알고 있지? 그래서 A의 여기 이 차이 충격량, 운동량의 변화량과 B의 충격량, 운동량의 변화량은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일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100이라면 여기가 플러스 100, 여기가 플러스 200이라면 여기는 마이너스 200 이런 식이라는 거지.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A와 B가 함께 플러스 3V로 움직이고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채워볼게. 요 중간의 속도도 알면 좋겠는데 문제에서 힌트가 나왔어. B의 속도 변화량의 크기, 즉 속도, 속도, 속도인데 이 변화량이 P와 충돌할 때가 Q와 충돌할 때 3배다. P와 충돌할 때가 Q와 충돌할 때 3배다 라고 이 속도를 짐작할 수 있는 힌트가 마지막 줄에 나왔어. 그런데 여기 속도를 아는 게 참 어려워. 왜냐? B는 A의 앞면인 P와 충돌하고 나서 오른쪽으로 움직일지 왼쪽으로 움직일지 전혀 짐작할 수 없거든. B가 A와 부딪히고 나서 요 앞면과 부딪히고 나서 여전히 오른쪽의 속도를 유지할 건지 아니면 뒤돌아올지는 알 수 없다는 거지. 따라서 여기에 부호조차 알기 어려우므로 우리는 A의 속도를 알기 위해 노력해보자. A의 속도는 방향도 알 수 있거든. A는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B가 쾅 부딪혀서 오른쪽으로 속도를 더해주니까 얘는 무조건 오른쪽 방향의 속도를 갖게 될 거라는 거지. 그리고 이 X라는 속력에 대해 생각해보면 지금 A가 Q 뒷면으로 쾅 부딪혀서 3V가 됐거든. A는 오른쪽으로 잘 가고 있었는데 B가 쾅 하고 뒷면으로 움직이고 있던 반대 방향으로의 힘을 가해. 그래서 속도가 3V가 됐대. 그 얘기는 이 X라는 게 3V보다는 더 큰 속력이라는 거지. 예를 들어 4V 이런 식으로. 왜? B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서 A의 속력을 막는 방향으로 부딪히고 있으니까. 따라서 이 X는 3V보다는 큰 값이다 라는 걸 예상할 수 있어. 문제에서 B의 속도 변화가 힌트로 주어졌지만 요걸 알기 어려워서 우리는 얘를 구할 거고, B의 속도 변화가 3배라는 건 A의 속도 변화도 3배지. 왜냐하면 충격량이 동일하니까. 따라서 A의 속도 변화를 한번 볼게. P와 부딪혔을 때의 속도 변화는 X 빼기 2V 하면 되겠다. X는 3V보다 큰 값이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것을 여기다 적은 거야. 그 다음 A가 Q와 부딪혔을 때, 뒷면과 부딪혔을 때의 속도 변화도 적어보자. 이때는 X와 3V 중에 X가 더 큰 값이니까 요렇게 X 빼기 3V라고 적자. 이게 P와 충돌할 때가 Q와 충돌할 때의 3배다 라고 적은 거지. 문제에서는 B의 속도 변화량의 크기라고 나왔지만 요걸 알기 어려우니 A로 바꿔서 쓴 거야. A로 바꿔서 써도 되는 거야. 충격량의 크기는 같고 방향만 반대니까 요 크기가 동일할 것이기 때문에 얘를 A의 속도 변화량의 크기다 라고 이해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지. 얘를 풀어보면 X는 2분의 7V가 나온다. 3.5V가 나와. 우리 아까 얘가 3V보다 큰 값일 거라고 예상했잖아. 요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렇다면 얘는 플러스 6, 얘는 플러스 2분의 21. 통분하면 플러스 2분의 12, 2분의 12, 2분의 21, 요 차이, 즉 충격량은 플러스 2분의 9mv가 되겠다. A가 충격량이 오른쪽으로 2분의 9mv라면 B는 충격량이 마이너스 2분의 9mv가 되어야 충격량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 이게 말이 되겠지? 그렇다면 여기도 채울 수 있겠다. 통분하면 얘는 계수가 플러스 2분의 12. 근데 2분의 9만큼 마이너스 돼야 되니까 얘는 플러스 2분의 3V가 되겠다. 문제에서 묻진 않았지만 요 차이의 충격량 또 한번 구해볼까? 자, 얘는 플러스 2분의 21, 얘는 플러스 9니까 2로 통분하면 플러스 2분의 18, 2분의 21, 2분의 18, 마이너스 2분의 3 MV가 바로 여기에 충격량, 뒷면과 부딪혔을 때의 충격량이다. 그렇다면 얘는 플러스 2분의 3V가 되어야 말이 되는 거잖아. 충격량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니까. 정말 그런가 보자. 얘는 계수가 플러스 2분의 3. 얘 통분하면 플러스 2분의 6, 2분의 3, 2분의 6, 그 차이가 플러스 2분의 3이 맞는 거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맞아 떨어졌고 이제 니은 디귿을 풀어볼게. B가 P와 충돌한 직후에 A의 속력은 P와 충돌한 직후 A의 속력은 2분의 7V다. 오른쪽으로 2분의 7V다. 니은은 맞는 문장이 되겠다. B와 P가 충돌한 직후 AB의 운동 방향은 같다. P와 충돌한 후에 운동 방향은 둘 다 플러스, 플러스여서 운동 방향은 오른쪽으로 동일하다. 디귿도 맞는 문장. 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입니다.